명품을 팔다 보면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황당한 제품들도 있어요. 최근에는 플레이스테이션 30주년을 맞이해서 리복하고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게임기를 모티브로 해서 리복 신발로 새롭게 태어난 건데요. 요즘에는 이런 제품들이 진짜 많아요. 신선하면서도 재미있는 콜라보 제품들이죠. 근데 또 이런 게 은근히 돈을 많이 남기고 팔 수 있더라고요. 오늘은 명품이나 브랜드 제품 중에서 구매해 팔면 돈을 벌 수 있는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온라인에서 명품 파는 메타포입니다. 힙합에서 대표적인 문화가 피처링이잖아요. 여성 보컬일 수도 있고 동료 래퍼가 피처링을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가진 팬층으로 한계가 있을 때 새로운 팬층의 유입을 통해서 서로 힘을 합치는 거죠. 명품 리셀도 마찬가지예요. 앞에서 소개한 리복과 플레이스테이션처럼 완전히 다른 계통끼리도 힘을 합칠 수 있다는 거죠. 초창기에 콘솔 게임기를 아는 분들은 리복이라는 브랜드에 새롭게 유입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리복 브랜드를 좋아하는 분들은 게임기에 새롭게 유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처럼 서로 윈윈 하는 거고요. 새로운 팬층을 서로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화는 명품 리셀하는 사람한테는 아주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새로운 소식이나 발매 일정은 체크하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명품이나 브랜드에 이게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관심 가져야 되는 세 가지 아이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 애니메이션 캐릭터예요. 인기 브랜드가 애니메이션과 함께 콜라보하는 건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포켓몬스터예요. 펜디하고도 콜라보를 했고요. 최근에는 일본 리셀 아이템인 휴먼메이드하고도 했더라고요. 2026년에는 포켓몬 30주년을 맞이해서 아디다스하고도 진행한다고 해요. 신발, 의류, 액세서리까지 다양한 카테고리의 제품들이 발매될 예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몽블랑과 나루토, 지미추와 세일러문, 로에베와 지브리 같이 유명 인기 캐릭터를 활용해서 다양한 명품 제품들에 활용하고 있어요. 애니메이션의 젊은 팬층을 명품 브랜드에 새롭게 유입하기 위해서 다양한 형태의 콜라보 제품들이 발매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제품들은 계속해서 팔지 않고요. 일시적으로만 출시되니까 리셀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제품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 많은 관심을 받고요. 가격도 빠르게 오릅니다. 명품을 파는 사업자라면 꼭 관심을 가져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일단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들어간 명품들은 관심 목록에 넣어 두시고요. 기회가 되면 구매해서 한번 팔아보세요. 명품에 들어가 있으면 꼭 구매해 팔아야 되는 두 번째 아이템은 뮤지션의 흔적이에요. 사실 음악하고 명품은 늘 연결되어 있어요. 다양한 협업을 통해서 많은 제품들이 새롭게 출시되고 있습니다. 콜라보를 통해서 브랜드의 가치가 오르기도 하고요. 신규 팬덤을 확보할 수도 있어요.
명품 브랜드의 새로운 아이덴티티를 뮤지션이 강화해 주기도 하고요. 대표적인 게 루이비통하고 카니에 웨스트였어요. 루이비통 스니커즈 제품들을 함께 출시하기도 했었는데요. 발매된 지는 좀 오래됐는데 당시에는 아주 인기가 좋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가끔 중고시장에서 거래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트래비스 스캇도 있어요. 미국에서 유명한 래퍼이자 프로듀서인데요. 나이키 조던하고 콜라보한 신발들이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리셀 가격도 100만원 이상 붙는 제품들도 많더라고요. 나이키 로고가 반대로 달린 신발들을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바로 이게 그 제품입니다. 가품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좀 황당하기도 한데 이게 또 인기가 엄청나게 높더라고요. 트래비스 스캇은 영상 앞에서 소개드렸던 플레이스테이션하고도 콜라보를 한 적이 있어요. 5의 발매 기념을 맞이해서 나이키 덩크 로우와 함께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사실 이런 제품들은 발매되는 수량 자체가 워낙 적어서 구매할 수 있는 가능성은 좀 낮은 편이에요. 그래도 이런 제품들은 인기가 아주 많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나중에 비슷한 제품이 출시되었을 때 구매해 팔아볼 수 있어요. 늘 관심을 갖는 게 좋습니다. 이처럼 유명한 래퍼나 뮤지션이 참여한 명품 브랜드 제품은 계속해서 인기가 높아질 수 있으니까요. 발매되는 일정들을 확인해 두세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부터 시작한 유튜브 멤버십 채널에 이런 콜라보나 신작 제품들의 발매 일정들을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리셀 캘린더를 만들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마지막으로 명품 브랜드 안에 들어가 있으면 꼭 구매해야 되는 아이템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두 개의 명품 브랜드 로고가 하나의 제품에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의 명품 제품인데 두 개의 다른 자아가 공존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인데요. 아디다스 로고 밑에 발렌시아가라고 적혀 있어요. 실제로 발매되었던 정품 제품들입니다. 아디다스와 발렌시아가가 콜라보한 제품들이었어요. 만약 이 소식을 듣지 못하고 제품들을 봤으면 가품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누가 봐도 좀 황당한 제품들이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두 브랜드는 콜라보를 하면서 여러가지 인기 제품들을 만들어냈고요. 리셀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발렌시아가는 구찌와도 콜라보를 했어요. 이 지갑은 구찌의 오디피아 지갑인데요. 인기가 워낙 많아서 저도 엄청나게 많이 판매했던 지갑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제품에 GG 금장 로고가 아니고 BB 로고로 바꿔서 콜라보 제품이 출시된 적이 있습니다. 오리지널 구찌 오디피아 지갑하고 생긴 건 비슷하지만 로고 자체가 GG 대신에 발렌시아가의 BB로 변경된 거죠. 얼핏 보면 가품처럼 보이기도 해요. 또 어떻게 보면 은근히 잘 어울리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콜라보 제품들은 유니크한 걸 좋아하는 분들이 아주 환장하고 구매합니다. 구찌와 발렌시아가의 감성을 같이 느껴보고 싶은 분들이 많이 구매하더라고요. 이런 제품들은 발매되는 수량 자체가 워낙 적어요. 그래서 빠르게 가치가 오르더라고요. 이뿐만 아니라 슈프림과 루이비통의 역사적인 콜라보 제품들도 있었고요. 모노그램 패턴에 슈프림 로고가 들어간 희귀한 제품들이죠. 스트리트하고 하이엔드의 대표가 만나서 새로운 감성을 만들어낸 거예요. 믿기 힘들 정도로 좀 신선하긴 했는데요. 여전히 비싸게 거래가 되더라고요. 이것 말고도 스톤 아일랜드와 디올, 나이키와 디올, 이런 제품들도 있었습니다. 하나의 제품에 두 개의 로고가 들어가 있는 좀 황당했지만 신선했던 제품들도 관심을 한번 가져보세요. 그러면 이런 콜라보 제품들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는 걸까요? 사실 이런 제품들은 팔고 싶어도 구매하기가 좀 어려워요. 저도 그랬고요. 구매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온라인 응모를 통해서 당첨되는 방법이 있어요. 아니면 이태리 부티크를 통해서 수입해 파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는 발매되는 날에 맞춰서 오프라인 매장에 방문해 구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인기가 많은 제품들은 새벽부터 매장 앞에 줄을 서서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콜라보 제품들은 발매 수량은 적은데 사고 싶은 사람들은 늘 넘쳐납니다. 그만큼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적은 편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빠르게 가격이 오른다고 보면 돼요. 만약 내가 콜라보한 제품을 너무 쉽게 구했으면 그 제품으로 돈을 남기고 팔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구매하려고 고생한 만큼 가치가 오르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좀 고생을 하더라도 인기 제품들을 구매해서 한번 돈을 벌어보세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린 콜라보 제품들처럼 돈이 되는 명품들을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한번 들어오시고요. 추가로 돈 되는 정보들을 좀 더 적어놨습니다. 꼭 같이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